중년에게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건강이 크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건강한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50대의 어머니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 근육 감소로 인한 엉덩이 통증을 호소하셨는데요. 운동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단백질 섭취가 충분하지 않아 근육이 쇠약해졌고 그 결과 엉덩이 근육을 사용할 때마다 통증이 발생하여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이처럼 운동이 부족한 상태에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면 실생활에 큰 불편을 끼치게 되는데요. 오늘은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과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의외의 식품에 대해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50대부터는 건강을 유지하려면 적절한 영양소 섭취가 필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단백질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과 대사량이 감소하고 체중 증가, 근력 감소, 뼈 밀도 감소, 인슐린 내성 증가, 탈모 등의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문제들은 단백질 섭취 부족 때문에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50대 이후에는 이러한 신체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단백질을 더욱 필요로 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유지 및 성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인체의 조직을 구성하는 데 필수적이며 면역체계와 호르몬 제어에도 관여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단백질 섭취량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이는 식사량이 감소하거나 식사가 불규칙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아버님들은 예전에는 매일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셨던 분들도 회사의 일이 바빠지면서 아침을 먹지 않고 출근하시거나 저녁은 회식이나 친구들과 함께 술자리를 즐기는 경우가 많아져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지셨을 겁니다. 또 어머님들은 자녀들이 출가하면서 음식을 해먹는 것도 귀찮고 건강에 안 좋은 음식을 대충 먹거나 외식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그러나 이렇게 불규칙한 식사를 계속하다 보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잘 챙겨 드신다고 해도 노화로 인해 소화 흡수 기능 자체가 저하되면서 영양소 흡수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단백질의 권장 섭취량은 사람의 나이, 성별, 체중 및 활동 수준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일일 기준 섭취량은 체중 1kg당 최소 0.8g의 단백질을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는 체중이 68kg인 사람이 하루에 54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함을 의미하는데요. 게다가 단백질을 한 번에 모두 먹는 것보다 식사 때마다 조금씩 나눠 먹는 것이 더 좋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일정량의 단백질만 흡수할 수 있는데요. 한 끼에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봤자 우리 몸이 모두 흡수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매 끼니마다 단백질을 조금씩 섭취하셔야 단백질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육류성 고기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육류를 매 끼니마다 나눠 먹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동물성 단백질은 과다 섭취 시 고지혈증과 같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2019년에 뉴트리언츠 학술지에 게재된 연구에서는 12주 동안 50세 이상 여성 35명이 식물성 단백질을 고지방 식단 대신 섭취하게 하였는데요. 이들은 콩나물, 두부, 아몬드 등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였으며 식단 성분 및 혈액검사 결과를 비교하여 고지혈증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하였습니다. 그 결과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한 집단은 고지혈증 지표로 알려진 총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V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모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지만 가능하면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을 끼니마다 나눠서 섭취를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부터 끼니 때마다 나눠서 섭취하기 좋은 식물성 단백질 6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품은 매생이입니다. 매생이는 100g당 20g 정도의 단백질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닭가슴살이 100g당 23g 정도 있으니 매생이는 생각보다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매생이는 칼슘, 마그네슘, 인 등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갱년기 후에는 뼈밀도 감소와 관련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매생이 섭취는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C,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섬유질도 풍부해서 소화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또 혈당 조절에도 좋아서 50대 이상의 성인에서 자주 나타나는 당뇨병 등의 대사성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매생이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와 카로티노이드 등이 함유되어 있어 노안 등의 눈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매생이 꼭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치아씨드입니다. 치아씨드는 영양이 풍부한 작은 씨앗으로 슈퍼푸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Journal of Food Science and Techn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치아씨드는 단백질 함량이 씨앗 100g당 14.4에서 18.9g에 달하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또한 치아씨드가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없는 단백질의 구성 요소인 필수 아미노산의 좋은 공급원이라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 일반적인 섭취량은 1에서 2큰술 정도이며 스무디, 오트밀, 요거트에 첨가하거나 샐러드나 구운 야채에 토핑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치아씨드는 수분을 많이 흡수하여 부풀어 오를 수 있으므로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 섭취할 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땅콩버터입니다. 땅콩버터는 땅콩을 유화시켜 만든 버터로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땅콩버터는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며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지방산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두 큰술 정도의 양인 약 32g의 땅콩버터에는 대략 8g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땅콩버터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15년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땅콩버터 섭취는 고혈압 및 고콜레스테롤 혈증 개선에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혈압 조절은 심장질환과 뇌졸중 등과 관련되어 있으므로 빵이나 과일과 함께 쉽게 섭취하셔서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귀리입니다. 귀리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곡류 중 하나입니다. 또한 비타민 B, 미네랄, 식이섬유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컵의 귀리에는 대략 8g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귀리는 오트밀, 그래놀라 등으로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2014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귀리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등의 대사증후군 위험인자를 개선시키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귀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2016년에는 귀리가 대사증후군 개선뿐 아니라 체중 감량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난 연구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귀리는 다양한 영양소와 좋은 성분이 많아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귀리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으므로 귀리를 처음 드시는 경우 적절한 양부터 시작하여 체질에 맞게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콩입니다. 콩은 대표적인 식물성 단백질 식품입니다. 콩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며 식물성 식품의 특성상 포화지방산 함량이 적습니다. 한 컵의 콩에는 대략 15에서 20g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콩과 고기의 영양을 비교했을 때 단백질, 칼슘, 철분, 미네랄 등 영양면에서 전혀 뒤지지가 않습니다. 체내 흡수율도 고기보다 더 좋기 때문에 소화 흡수 기능이 떨어진 50대 이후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음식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0대 이후부터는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는 점과 끼니마다 나눠서 섭취하는 것이 좋다는 점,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 단백질이 좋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또 6가지 식물성 단백질 식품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렸으니 참고하셔서 건강한 몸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